자, 수특 12강 8번 할게요. 오, 이 지문은 그래도 좀 재밌어 보이더라. 방금 전에 셰익스피어 그건 너무 재미없지 않았냐? 아, 나는 셰익스피어가 참 싫어. 하여튼 아니야. 이런 말 하면 너무 논란이 되려나? 그 모든 영어 쓰는 사람들이 사랑하는 아주 우리로 치면 그런 거 있잖아. 김소월 아세요? 김소월이 뭐 했냐? 하여튼 뭐 그런 그만큼 유명한 그들이 사랑하는 작가인데요. 어, 나는 싫어. 자, 할게요. <laughs> 영어 좀 되게 많이 나오거든, 셰익스피어가. 자, 가보겠습니다. 12강의 8번 들어가 볼게요. The voice, 소리가요. dominate, 지배해요. All sound, 모든 소리를, 아, 그러니까 목소리가 모든 소리를 지배한다 이 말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그렇지. 우리도 수업할 때 내 목소리가 이 소리를 다 지배하잖아. 모든 소리를. 그치? 그리고 whether it is the spoken word or a lyric. 오케이. 자, 이렇게 괄호 칠게요. 자, 동사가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소리가 지배해요. 모든, 아, 나 가지고 소리라 그래. 목소리가 지배해요. 모든 소리를. 여기까지 괜찮죠? 상관없이, 관계없이 그것이 spoken word가 뭐냐면 말로 행해진 얘기되어진 말 그 말입니다. 그리고 lyric은 가사란 뜻이에요. 가사. 그러니까 입에서 나온 말이든 아니면 가사든지 언어라는 건 will grab 잡아요. grab 잡다죠? attention 주목을 잡아요. 음악으로부터 주목을 잡아요. 아, 이거네요. 자, 이거 약간 중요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언어가 있으면 음악에 집중을 안 하고 음악에서부터 attention을 뺏어간다라는 느낌인 거야. 그러니까 grab은, 여기서 grab은 그냥 잡다라는 뜻도 손으로 그냥 grab 잡다도 되지만 뭔가 좀 잡아가지고 휙 가져가는 느낌 있죠. 가로채다라는 표현 알죠? 그런 느낌으로 쓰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주제문 맞네요. 이제 빈칸 같은 걸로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만 글쓴이의 어떤 태도가 좀 보이죠? 글쓴이가 생각하기에는 음악에 어떤 노래에 언어가 있으면 attention, 음악 자체에 집중하는 걸 좀 못하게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쵸? 근데 생각해봐. 우리도 그럴 때 있잖아. 그치? 쌤은 약간 그런 거지. 공부를 할 때, 아, 그냥 공부하긴 너무 적적하고, 그래서 음악을 틀고 싶으면 이제 유튜브에서 공부할 때 <laughs> 듣는 음악을 검색을 해요.
근데 공부할 때 듣는 음악에 가사가 있으면요, 내가 지문 공부를 지문을 읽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나도 글자를 읽어야 되는 사람인데 가사에 언어들이 나오다 보면은 집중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이제 배경음악으로 <laughs> 좀 미안하지만, 음악한테는 미안하지만 난 공부를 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음악한테는 미안하지만 배경음악으로 깔기 위해서는 가사가 없는 그런 그 멜로디 같은 걸 틀어놓는 게 좀 낫죠. 자, 그런 의도로서 언어와 music의 관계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됐죠? 자, 2번 문장 가보겠습니다. 만약에 목소리가 is used 사용된다면 그것은 create 만들어내야 됩니다. Meaningless니까 의미 없는, 무의미한 소리나 be simple word 단순한 단어여야 하는데 아니면 phrase 구죠. 구, 어구 같은 거 여야 하는데, 잠깐만, 이 뭐 문제는 뭐야? 콤마 which 이렇게 또 나오네요. 그러니까 그 음악 속에서 지금 여기서 전제가 뭐냐면 음악 속에 예를 들어서 voice라는 게 음악 그 목소리라는 게 사용된다면 그 목소리는 의미 없는 소리거나 아니면 단순한 말이거나 아니면 phrase 그 잠깐 얘기하고 치고 빠지는 그 정도의 어떤 음악 속에 이제 목소리 멘트만 나와야 된대요. 괜찮죠? 그리고 그것은 minimal한 임팩트를 미칠 겁니다. On the music, 그 음악에다가. 이까지 괜찮아요? 그 정도여야 된다 이겁니다. 그럼 예를 들면 막 피아노 음악인데 피아노 음악 뭔지 알죠? 피아노 치는 연주 음악 이루마 같은 거 들어봤어요? 이루마 사람 이름입니다. 자, 이루마가 피아노 피아니스트죠. 얘 연주곡을 듣는데 제일 앞에 그 반주할 때 있잖아. 제일 처음에 그때 그 제일 앞에 막 그런 거 있잖아. JYP 뭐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JYP가 만든 노래에 막 JYP 뭐 제일 앞에 넣잖아. 맞죠? 뭔지 알죠? 그러니까 이루마가 만약에 이제 연주 음악을 MP3로 만든다 치면은 그 목소리라는 거를 이제 넣을 필요는 없지만 굳이 목소리라는 걸 넣으려고 사용한다 치면은 의미 없는 소리 있잖아. 뭐 drop the beat 뭐 이런 거 있잖아. 대도 안 한 소리 갑자기 막. 아니면 잠깐 치고 빠지는 그 정도의 목소리만 사용되어져야 그래야 음악 자체에 미치는 영향이 이제 미니멀할 거다 이거죠.
여기까지 괜찮죠? 가보자. 그러니까 계속 똑같은 말 하잖아. 음악 그 자체를 즐기려 그러면 language가 약간 방해 요소가 될 수 있다 이겁니다. 언어가 그 주목을 빼앗아 간다는 겁니다. 음악 그 자체에 대한 그 주목을 빼앗아 간다는 얘기죠. 계속 가보자. 3번 문장 가볼게요. 텍스트는요, 글자. 어떤 텍스트냐면 displayed, 전시되어진. 아, 그러니까 로, 뭐뭐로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단어로 보여지는 글자 같은 거 또한 distract 한대요. distract가 뜻이 뭐예요? 자, 이거는 이 단어는 알아둬야 됩니다. 분산시키답니다. 자, 다시. 단어로 보여지는 텍스트도 역시 또한 관심을 분산시킵니다. 무슨 관심? 음악으로부터의 관심. 근데 음악에 텍스트가 어딨노? 뭐 그런 거 아닙니까? 몰라. 상상의 나래를 좀 펼쳐보자면 연주회야, 연주회. 연주회인데 피아노를 치고 있어. 이 피아니스트가. 피아노야 이거 지금. 좀 약간 좀 잘 그리지 않았냐? 피아노를 치고 있어. 근데 그 위에 엄청 큰 현수막이 붙어 있는 거야. 전민주 피아노 연주회 이렇게 적혀 있는 거지. 민주 약간 피아노 잘 쳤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글자가 적혀 있다고 쳐. 맞지? 근데 피아노 자체와 피아노 음악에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위에 텍스트가 적혀 있죠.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피아노 노래 듣다가 갑자기 뭐라고 적혀 있죠? 이 글자체 예쁘다 막 이런 <laughs> 생각하는 거죠. 집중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악으로부터 집중을 또 뺏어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 텍스트 같은 것들이요. 됐죠? 계속 가보자. 왜 그러냐면요. 이유가 여기 뒤에 나오네요. 이유가 뒤에 나오죠? 왜냐면 그 단어가 읽혀지고요. 그리고 해석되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됐죠? 오케이. 우리는 실제로 이게 PPPP 병렬입니다. 병렬, 병렬, 병렬. 그러니까 우리는 글자가 있으면 자꾸 읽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말이 들리면 자꾸 듣게 되고 해석하게 되고 의미를 파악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음악에 집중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계속 똑같은 말 반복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자, if 문장 가보겠습니다. 만약에 4번 문장 언어가 콤마 콤마 쌍콤마. 자, 이렇게 만약에 언어가 얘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동그라미 왜 이렇게 예뻐?
그래서 만약에 언어가, 자, spoken은 말로 행해지는 이고요. written은 쓰여지는 입니다. 그러니까 뭐 말로 하든 글로 쓰여졌든 어떤 언어가 사용되어진다면 어디에 사용되어져요? 아까 내가 말한 약간 예시가 나올 것 같은데. Instrumental. 자, instrument가 원래 악기 아닙니까? 악기. 그렇죠? 그러면 악기의 music concert니까 뭐 악기 연주회 하자. 악기 연주회 같은. 그러니까 언어가 악기 연주회에서 사용되어진다면 괜찮죠? It should be limited. 제한되어져야 합니다. 자, 뭐 하도록, 뭐 하도록. 자, 요거 이 to는 to부정사 to가 아니라 전치사 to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pause란 단어가 원래 중단하다란 뜻이 있거든요. 동사로. 그래서 난 to부정사인 줄 알고 지금 형광펜을 칠라 그랬는데 pauses라고 돼 있죠. 그럼 이건 명사 취급했다는 얘기거든요. 명사. 명사로 중단. 명사 취급했으니까 s를 붙였죠. 그렇죠? Between music. 자, 이 말도 별 내용 아니에요. 보세요. 만약에 언어가 그 악기 연주회 동안에 사용된다면 그 언어는 제한되어져야 합니다. 중단할 때만 그것에 대해서만 제한되어져야 된다 이겁니다. 한정되어져야 된다 이거죠. 음악 사이에 그 언어를 사용하거나 음악 전에 하거나 음악 후에 하거나 음악 하면서 틀면 그 언어가 나오면 안 된다 이겁니다. 됐죠? 음악이 연주된 상황에서 글자 같은 거 보여지거나 말해지거나 하면 안 된다 이거죠. <laughs> 그치? 자, 마지막 문장 가보겠습니다. 벌써 마지막이야. Activities, 활동들은요. 어떤 활동이냐면 such as, 여기가 어디까지냐? 어디까지야? 어디까지야? 동사 어디 있어? 어허, 여기 있네요. 동사 예입니다. 자, 활동들은요. 자, 어떤 활동이냐면 pre concert talk니까 요 pre라는 말이 붙으면 전이란 뜻이란 얘기거든요. 그러면 연주회 콘서트 전 토크. 그러니까 피아노 치기 전에 토크 잠깐 하는 거예요. 아니면 코멘트. 뭐로 해야 될까? 뭐 한마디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Between pieces. Piece가 원래 곡이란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곡, 두 곡, 즉 곡들 사이에 연주회 전, 곡들 사이에 해설을 하거나 그 연주회 전에 하거나 하여튼 그런 활동들을 말합니다. 됐죠? 그런 활동들은요.
그러니까 둘 다 이건데 이것도 말이다, 그치? 언어다, 그치? 언어, 언어, 언어. 그런 활동들은요, 더합니다. 가치를 더합니다. 무슨 가치? 어디에다가 가치를 더해요? 음악 감상 경험에 가치를 더하기는 한대요. 괜찮죠? 그러니까 뭔가 연주회 전 토크에서 하게 되는 그 말들이 당연히 그 연주회에 대해서 칭송하는 글일 거 내용일 거 아닙니까? 그치? 멘트들이, 그치? 그러다 보니까 음악을 듣는 경험에 가치를 더하기는 한다고요. 그런데 자, 다시 한번 얘기하네요. 근데 그것들은요, must be separate, 분리되어져야 합니다. 뭐로부터 분리되어져야 돼요? From the music, 음악으로부터는 반드시 분리되어져야 된다 이겁니다. 똑같은 말 계속 반복하노. 아, 참. 오늘 지문 되게 쉽다. 다행이다, 얘들아. 그치? 그러니까 어려웠으면 너희 또 한 개도 못 알아듣고 또 쌤이 다음 시간에 다시 다 설명해야 될 텐데. 하여튼 그 언어와 음악 경험은 지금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게 뭐야? 저 요 위에 줄에 있었던 요겁니다. 그래서 그것들은요, 분리되어져야 합니다. 음악과는 분리되어져야 합니다. Otherwise 무슨 뜻이에요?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퍼포먼스, 연주가 may become, 될지도 모릅니다. 멀티미디어 이벤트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멀티미디어를 사용하는 거야. 음악도 나오고 멘트도 나오고 하게 되는 그런 멀티미디어 이벤트가 될지도 모른다 이겁니다. 그리고 그 음악은요, maybe background. 오, 이거 약간 좋은데? 음악이 배경으로 깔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거죠. 됐죠? 음. 재밌네. 요거 약간 요런 거 빈칸 후보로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것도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잠깐만, 어휘가 또 중요한 게 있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비슷한 표현들이 두 개가 나오는데요. Grab attention 이렇게 하죠. 주목을 가로채다. 주의를 분산시키다. 그래서 이런 어떤 distract, grab 뭐 요 정도 단어를 조금 또 grab도 좀 표시를 좀 할까요? 이렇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오케이. 여기에다가 빈칸 문제를 내기가 딱 좋네요. 지금 이 문장이 완전 주제문이네요. 자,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악은 <laughs> 은 언어와 분리되어야 한다. 이게 끝인 것 같은데? 근데 이유가 뭐라고? 우리의 집중을 뺏어감으로. 그러니까 말소리가 나오거나 텍스트로 글자가 보여지거나 할 때 우리는 집중하기 마련이니까요. 네, 여기까지 하고 잠깐 끊겠습니다.